7월은 텃밭의 열매가 잘 익어가는 풍성한 계절이에요. 하지만 우리 가을이가 산책하는데 방해가 되는 진드기가 많은 계절이기도 해요. 지난번 가을이 영상에서 진드기 때문에 고민이라고 했더니 감사하게도 멍가드에서 진드기 기피제를 선물해 주셨어요. 우리 가을이에게 지금 꼭 필요한 제품이어서 선물 받고 기분이 좋았어요. 멍가드에서 만든 3세대 펜던트형 천연 진드기 퇴치제인데요. 천연 계피 오일과 실리콘 펜던트, 석고 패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석고 패드에 오일을 떨어뜨려 흡수시킨 후 실리콘 펜던트에 넣어서 사용하는데 효과가 2달에서 4달 정도 지속된다고 해요. 향이 약해지면 오일을 다시 흡수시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시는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귀엽고 가벼워서 목줄이나 하네스에 걸어주기만 하면 돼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우리 가을이가 싫어하지 않고 물어뜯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가을이는 산책할 때 풀냄새 맡는 것을 너무 좋아해 항상 산책 다녀오면 진드기 몇 마리씩 달고 오는데 이 펜던트를 달면 계피향 때문에 가까이 오지 않는다고 해요. 멍가드 펜던트만 있으면 우리 가을이가 안심하고 산책할 수 있어서 좋아요. 강아지 피부에 직접 닿지 않고 천연 시나몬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 해가 없는 점도 신뢰가 갔어요. 사람에게도 해가 없어서 벌레가 많이 생길 만한 장소에 놓아도 좋다고 해요. 멍가드 실리콘 펜던트가 가을이의 산책 친구가 되었어요. 펜던트에는 양면으로 에어홀이 있어서 발향도 너무 잘 됐어요. 오늘도 신나게 산책하고 가을이가 편히 잠들었어요. 멍가드 펜던트 덕분에 진드기 걱정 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가을아, 편히 잘 자.